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 저는 지금 일요일 저녁에 8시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약속이 좀 일찍 끝나서 집에 일찍 왔는데
화장이 하나도 무너지지 않은 상태여서 화장을 벌써 지우고 내일 월요일을 맞이하기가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카메라를 켜기 전에 어떤 콘텐츠를 할까 좀 묵혀뒀던 그런 콘텐츠들을 좀 꺼내보다가 딱 오 이거다 싶어서 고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면 제가 2020년에 처음 방송기자 아나운서를 준비를 시작을 했잖아요. 그리고 2022년에 제가 방송기자가 됐습니다. 약 2년, 3년 토탈 제가 학원에서 준비를 한 기간부터 제가 혼자 연습한 기간, 그리고 기자가 된 이후에 그런 기간을 다 합치면 한 2, 3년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기간 동안 저는 뉴스 리딩 정말 많이 연습을 했었어요. 그렇게 연습을 하고 현직에서 지금 활동을 하면서도 연습을 많이 하고 있는데 처음 방송을 준비하던 그때와 지금 얼마나 달라졌는지 좀 그때 영상들을 보면서 좀 썰들을 풀고 하면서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했는데 이거를 너무 준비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찍으면 사실 달라진 게 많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좀 묵혀두다가 이제야 꺼내게 됐습니다. 제가 2020년 5월에 처음 아나운서 학원에 갔었으니까 지금으로부터 거의 3년 전이죠. 그때 뉴스리딩, 톤, 자세, 뭐 이미지, 뭐 얼굴 이런 걸 다 통틀어서 한번 평가를 해볼게요. 이게 남들이 평가를 하지 못해도 제가 저를 평가할 수는 있잖아요. 너무 많아서 그냥 그때그때 필 가는 대로 한 번씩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벌써 좀 더워요. 아, 이제 처음 핸드폰에 남아있었던 뉴스리딩 영상이 있더라고요. 2020년 4월에 27일에 첫 영상이 나옵니다. 이게 아마 두 번째 날인가 그럴 거예요. 학원 두 번째 날.
안녕하십니까, 문세영입니다. 뉴스입니다. 통일부는 남북교류협력추진협의회를 열고 동해북부선 강릉에서 제진까지 110.9km 구간을 연결하는 사업을 남북교류협력사업으로 인정해 협력사업으로 지정되면 국가재정법에 따라 예비타당성 조사가 면제돼 착공 시기를 앞당길 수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와, 진짜 어떡해? 아, 일단은 너무 많은 문제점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처음 라디오 부스에 앉아서 리딩을 하니까 내가 너무 멋있어 보였어요. 그래서 진짜 하나도 안 멋있는데 왜 그렇게 멋있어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되게 멋있어 보였고 뭔가 이때 이미지도 마이웨이 유학생 <laughs> 이미지에 되게 가까워서 단발에 뭔가 화장 되게 진하고 지금 초커도 하고 있잖아요. 기자 아나운서 이미지와는 굉장히 먼 느낌이었다. 그리고 확실히 이때는 이 발성 연습이 하나도 되어 있지 않는 상태였어요. 이 배에서 나오는 힘이 전혀 없이 안녕하십니까, 뉴스입니다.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장난하는 것 같아요. 나 어떡해. 이걸 내가 해야 되나? 아무튼 진짜 충격적인 첫 영상입니다. 그래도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생 일반인이니까. 그리고 눈치 보는 거 웃기고. V는 왜 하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뉴스입니다. 무슨 북한 방송하는 것 같아. 뉴스입니다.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그 본 거를 따라하려고 하는데 진짜 못하는 거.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 영상을 또 찍었는데, 근데 이때가 지금이랑 화장도 완전히 다른 게 보면은
안녕하십니까. KBS 제1라디오 한시뉴스입니다.
한시뉴스입니다. 뭔가 되게 이때도 나 연습하는데 나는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때랑 지금이랑 얼굴 자체도 되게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이때가 지금보다 한 5kg 정도 쪄있을 때여서 얼굴에 살도 되게 많았고, 물론 아시겠지만 쌍수 전이기도 하고, 저는 이때 되게 화장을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입술이나 뭔가 컬러도 다 안 맞고. 그냥 물론 저는 저때 저도 사랑합니다.
입국을 제한한 이후 실제 입국자 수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법무부는 입국 제한 조치가 본격 적용된 지난 15일 이후 약 5일간
이때는 확실히 내가 뭔가를 읽는다는 느낌이지 절대 뉴스를 전달한다는 느낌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기자가 되고 나서 이 뉴스 리딩이 많이 늘었다고 생각한 이유는 제가 직접 취재를 하니까 내가 파악한 내용이잖아요. 그 파악한 내용을 얘기를 전달하다 보니까 훨씬 더 전달력이 나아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때는 제가 이 뉴스 원고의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걸 읽는 데 집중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됐었던 것 같고, 저는 원래 코 소리가 되게 심해요. 지금도 아직 있는데 이때는 확실히 아직도 그 콧소리가 되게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금 여기 영상 속에 제가 하는 거를 원고를 제가 해보면, 코로나19 해외 유입을 막기 위해 단기 체류 외국인의 입국을 제한한 이후 실제 입국자 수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법무부는 입국 제한 조치가 본격 적용된 지난 15일 이후 약 5일간 단기 체류 외국인 입국자는 하루 평균 5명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확실히 배에서 힘을 내는 방법을 이때보다 훨씬 지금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저는 이때는 이제 아나운서 학원이었지만 저는 지금 기자 발성과 기자 느낌으로 읽는 거를 많이 연습을 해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들어볼까요?
법무부는 입국 제한 조치가 본격 적용된 지난 15일 이후 약 5일간 단기 체류 외국인 입국자는 하루 평균 87명으로 제한 조치 시행 전보다 53% 감소했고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99.8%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아니, 네임택은 왜 거꾸로 되어 있는데. 이때는 심지어 제가 잘한다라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다 독진 개찐이긴 하겠지만 저는 되게 잘하는 줄 알았죠. 근데 지금 보니까 개 못해. 자, 그러고 조금 넘어가서 그 뒤에 뭐 뉴스스러운 그런 배경에서 했는데 이때 또 신났죠. 뉴스에서 한다, 뉴스.
601번 문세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601번 문세영입니다.
정부는 오늘 문재인 대통령의 주재로 청와대에서 2020 국가재정 전략회의를 열고 위기극복과 경제도약 등 위기극복과 경제도약 등 중국에서 의료용 마스크의 핵심 재료인 부직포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으며
열고 경제도약 등
이때는 그리고 필터가 미쳤다.
현재에 따르면
예, 중국 뉴스 같아요. 중국 뉴스.
코로나 약 1억 2천만 원으로 반년 전보다.
1톤당 70만 위안. 이러고 제가 앞머리를 이때 냈었어요. 안톤 시건 좀 닮았다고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앞머리를 내가지고 혼났었어요. 아, 근데 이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뭔가 화면이 훨씬 환해요. 뭔가 이때는 이미지도 되게 답답한 느낌이 있어요. 아직 요때는 그래도 살이 좀 붙어 있기도 했고 화장이 너무 사람 느낌을 되게 답답하게 만드는데 게다가 지금 앞머리까지 내려가지고 앞머리도 너무 답답하고 얼굴 너무 길어 보이고 이런 느낌이 좀 있네요. 그러니까 이러고 이제 첫 프로필 촬영을 했는데 이때 프로필 촬영한 거 보면은 진짜 별로예요. 이때 YTN 인터뷰도 했었는데
저와 같은 4학년은 아무래도 학점을 올려야 되니까 좋은 학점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펜온패로 진행이 되다 보면 불이익이 확실히 있을.
불이익이 확실히 있을 수... 그러니까 제 그 원래 목소리인 것 같아요. 이때에 저는 쌍수를 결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상생활 때는 잘 못 느낄 수 있는데 그런 카메라 사진에서는 확실히 그 답답한 느낌이 되게 들어서 쌍수를 결심하게 됩니다. 쌍수 전 마지막 이제 영상.
안녕하십니까, 문세영입니다.
왜 이렇게 하는 건가? 안녕하십니까, 문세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문세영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문세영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인턴 기자를 하면서는 이제 연습을 좀 많이 소홀히 했어요. 그래서 쭉 영상이 없다가 그러다가 제가 이제 아나운서 과외를 받게 됩니다. 저는 이제 아나운서 선생님이랑 1대1로 과외를 진행하는 거였는데 저랑 이제 지금 현재 대구 MBC에서 기자를 하고 있는 그 친구랑 그 아나운서 선생님이랑 해서 1대2 과외를 했는데 과외는 훨씬 비쌌어요. 웃는 연습, 뉴스리딩 연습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때부터는 뭔가 스킬보다는 읽는 느낌보다 말하는 느낌으로 얘기를 해라가 이제 방점이었죠.
안녕하십니까, 문세영입니다. 백신 접종 계획에 따라 1차와 2차를 서로 다른 백신을 맞는 교차 접종이 오늘부터 시작되는데요. 대상자만 160만 명이 넘습니다.
좀 오버스럽긴 한데 이때 배웠던 게 진짜 지금 많이 도움이 되긴 했어요.
번호 127번입니다. 국내 600대 기업의 여성 직원 비율은 23.8%로 최근 5년간 0.8%포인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경제연구원이 매출액 600대 비금융 상장기업의 직원 수를 분석한 결과 지난해 여성은 28만 2천여 명으로 5년 사이 2만여 명 늘어난 것으로 조사.
그때는 이미 이제 수업을 몇 번 들은 상태인 것 같아요. 목소리 톤을 다시 잡고 어떤 식으로 말을 할지를 좀 더 계산을 한 것 같아요. 아나운서 학원에서 배웠던 것보다 과외에서 두 번 배운 게 훨씬 더 제 느낌을 잘 찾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때부터는 이제 이미지도 좀 바뀌게 됩니다. 이때는 제가 눈썹을 방금 보셨다시피 좀 내려서 그렸거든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 눈썹 처진 거를 이제 점점 올려버리게 됩니다.
수험번호 127번입니다. 전 국민의 약 88%에게 1인당 25만 원씩 국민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됐죠. 동네 마트나 편의점에선 사용 가능하지만 대형마트나 온라인몰에선 쓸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임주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완전 훨씬 괜찮아진 것 같아요. 저만 그런가요?
생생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공정한 추첨을 책임지겠습니다. 생방송 연금복권 720 플러스 문세영입니다. 덥고 습한 장마철이 시작됐습니다. 남부지방에는 예기치 못한 피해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장마철에는 갑자기
이때가 진짜 지금이랑 좀 되게 비슷해요. 이때 배웠던 게 아직까지 남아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혹시 얼굴이 일단 많이 괜찮아졌네요. 그리고 이제 지금 계속 쓰는 그 프로필 사진에 얼굴 그 프사가 탄생을 합니다. 훨씬 난. 이때부터는 저는 이제 방송기자로 완전히 틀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 있다. 이날 이제 처음 이제 방송하는 메이크업을 받았는데 너무 어색했어요. 어색했지만 하고
도입하지 않겠다는 게 정부의 입장인데 이유가 뭡니까?
네, 정부는 이 일상 회복이 가속화되는 시점이고 거리두기는 사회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크기 때문에 재도입은 효과가 좀 제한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코로나19의
지난주 방송.
일반 예식장은 이제 몇백에서 몇천만 원까지 내야지 대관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공공예식장은 비용이 많이 저렴하다 보니까 시민들의 반응도 긍정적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예금이 1억 원이 있고 이자율이 5%라면 예금 만기가 되면 500만 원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동시에 예금 담보대출을 받아서 1%를 가산하면 6% 대출 이자율이 적용돼 대출 이자 600만 원을 내야 합니다. 이제 갚아
이때가 옛날보다는 이미지가 훨씬 더 개선이 됐고 좀 더 방송용 이미지가 된 것 같고 재밌었다. 아니, 오랜만에 되게 추억 회상도 되고 되게 재밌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을지 궁금하네요. 제가 2, 3년간 이제 발전해온 그런 과정들을 여러분들과 이렇게 공유를 해봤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아나운서를 준비했을 때처럼 아나운서 톤 요렇게 좀 정형화된 그런 방식으로 멘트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훨씬 자연스럽게 제가 멘트를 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방송에서도 그냥 이런 식으로 멘트를 하거든요. 확실한 건 확실히 방송은 하면 할수록 늡니다. 이게 카메라 앞에서 생방송을 하는 거니까 처음엔 진짜 막 너무 떨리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냥 월급 받으려면 하는 일이다 이런 느낌으로 막 그렇게 떨리는 그런 건 없었어요. 그래서 새로운 건 없지만 그래도 좀 더 익숙해지면서 더 잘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늘어요. 그리고 확실히 제가 초반의 얼굴과 지금 얼굴 그리고 중간에 그 얼굴들의 발전 과정을 보면서 느낀 게 카메라 마사지는 무조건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카메라로 마사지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카메라에 비친 내 모습을 계속 모니터링을 하게 되잖아요. 준비생 때만 해도 내가 이렇게 연습한 영상을 찍어서 선생님이나 이제 친구들한테 보여주면 선생님이 이제 피드백을 해주시거든요. 이게 이제 좌우 대칭이 안 맞는다. 그리고 뭐 입을 좀 덜 움직여라. 아니면 자세를 어떻게 해라. 이런 식으로 좀 피드백을 해주시는데 그런 피드백마저도 사실상 카메라 마사지의 일부라고 생각을 해요. 뭐 생방송을 하고 이제 방송 카메라에 찍힌 이래로는 모니터링을 하면서 내가 좀 어떤 자세, 좀 특히 최근에 좀 방송을 많이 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제가 살짝 요렇게 앞으로 쏠리는 자세를 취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방송에서는 이렇게 잡히면 확실히 눈 조금만 움직여도 눈이 호획획 돌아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자제하기 위해서 어떻게 고쳐 나가야 될지 그런 식으로 이제 tone and manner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외모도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자세나 톤 그런 것도 되게 고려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카메라 마사지를 이렇게 받는 거죠. 저는 그 옛날에 제 모습도 굉장히 사랑하지만 되게 뭐랄까 진짜 다듬어지지 않은 그 날것의 모습이 분명히 있어요. 진짜 그때는 전 제가 되게 잘 꾸미고 뭔가 멋있는 학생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또 되게 날것의 그런 뭔가 화장도 되게 학생 같고 그런 느낌이 있네. 어쨌든 이렇게 3년 동안의 저의 영상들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며, 아마 여러분들은 처음 보는 영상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제 옛날 영상들. 좀 충격을 먹으셨다면 죄송하고요. 충격 먹었을 것 같아요. 저도 오랜만에 보는데 진짜 충격이에요. 와, 미쳤다리. 여러분 구취하지 말아주세요. 저 때 저는 지금의 제가 아니지만 저는 저의 때 저의 모습도 사랑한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유익하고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